어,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는가잖아요. 물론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신고가 들어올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인사 담당자이시기 때문에 어떤 다른 경위로 직장 내 괴롭힘 행위에 대해서 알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에 의하면 누구든지 그 사실을 회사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괴롭힘의 피해자만이 신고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 옆에서 괴롭힘을 지켜본 동료라도 신고할 수 있기 때문에 당사자가 신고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 신고의 내용에 대한 조사를 거부하시면 안 됩니다. 인사 담당자 여러분들께서는 신고를 접수하거나 아니면 어떤 다른 경위로 직장 내 괴롭힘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의 확인을 위해서 객관적으로 조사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알게 되었는데도 조사하지 않으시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조사는 보통 피해 사실을 주장하는 근로자, 그 사실을 입증해 줄 수 있는 주변인들을 조사하고 난 뒤에 맨 마지막으로 괴롭힘을 했다고 추정되는 행위자를 면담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 이러한 면담 과정에서 필요하면 추가적인 면담을 하기도 하고요. 입증 자료를 수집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조사 과정이 짧지는 않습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피면담자들이 휴가를 가거나 출장을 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면 고민되는 것이 이 긴 면담 과정 중에서 피해자에게 괴롭힘이 지속되거나 오히려 더 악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조사 기간 동안 피해를 입었거나 입었다고 하는 근로자에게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아셔야 합니다. 근로기준법에 의하면 이러한 경우에 근무 장소의 변경, 유급휴가 명령 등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하고요. 이러한 경우 미리 하려고 하는 조치에 대해서 피해 근로자의 의견을 물어서 의사에 반하는 조치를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사 결과 직장 내 괴롭힘 사실이 확인되면 피해 근로자가 요청하는 경우에는 근무 장소의 변경, 배치 전환, 유급휴가 명령 등 적절한 조치를 해야 되고요. 조치가 없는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런 일은 없겠지만 만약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한 근로자나 피해 근로자에게 해고나 불이익한 조치를 했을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니 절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조사 결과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사실이 확인이 되면 회사는 지체 없이 행위자에 대해서 징계, 근무 장소의 변경 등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하는데 조치 전에 피해 근로자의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행위자에 대한 조치가 없는 경우 역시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사실을 조사한 사람, 조사 내용을 보고받은 사람 및 조사 과정에 참여한 사람은 해당 조사 과정에서 알게 된 비밀을 피해 근로자의 의사에 반해서 다른 사람에게 누설하면 안 됩니다. 조사한 사람, 보고받은 사람, 조사 과정에 참여한 사람이라면 인사 담당자, 부서장, 대표이사, 그리고 면담한 사람들이 되겠죠.
그런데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비밀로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조사와 관련된 내용을 회사에 보고하거나 관계 기관의 요청에 따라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누설할 수 있습니다. 위반 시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어, 관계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고용노동부나 근로복지공단을 의미하겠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 직장 내 괴롭힘이 확인되긴 했는데 징계 조치를 하더라도 도대체 어느 정도의 징계를 해야 하는지 걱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절차를 지키지 못했거나 잘못에 비해서 과다한 징계 조치를 했을 경우에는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재검토하고 정당했는지 부당했는지를 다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징계를 고려하신다면 가장 먼저 검토해야 할 것이 우리 회사의 취업규칙입니다. 우리 회사에서 괴롭힘을 징계 사유로 다루고 있는지, 징계를 하려면 지켜야 하는 절차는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에 맞추셔야 하고요. 괴롭힘의 모습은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조치는 없습니다. 정도가 약하다면 경고나 견책 조치를 하실 수 있고요. 정도가 심하다면 해고까지 고려할 수 있는데 케이스별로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결정은 자문노무사님이 계시다면 상세히 상의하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